어.
그렇게 돈 기분이어서 하고 싶냐?
아, 맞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일드입니다. 아, 렉 걸려. 안돼, 렉이 너무 심해. 잠시만요. 아, 됐다. 자, 여러분, 렉이 걸려서 그랬는데 다시 돌아왔네요. 이번 건 악마의 열매로 하는 생존기입니다. 일단 제가 조합법은 오페오페 열매 조합법을 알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네로님의 악마의 열매 스크립트고요. 나라님 거 아닙니다. 일단 막대기랑 가죽이 있어야 오페오페를 만들 수 있거든요. 헤헤. 열매를 만드는 건 처음 보실 거든. 처음 보실 겁니다. 처음 보실 것 같. 아, 뭐라고 말해야지? 처음 보시는 것 같고. 처음 보시나요? 열매도 조합이 가능합니다. 아, 렉, 렉이 너무 심하네요. 진짜 렉 심하다. 렉 너무 너무 심해. 쓱 부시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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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진짜 왜 아무것도 없는데 왜 안, 아, 인성 인성 좀 아, 징. 아, 나갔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 어. 에이 설마 들어가자마자 죽겠어. 에이 설마 그러겠어. 바로 네로님께 맞겠죠? 네로, 네로님 악마의 열매 맞죠? 네로 일일팔 네로님 악마의 열매 스크립트이고요.
렉 너무 심하네. 어, 됐네. 어, 어, 죽을 뻔했어. 어, 아, 어. 이렇게, 오케이. 떠, 떠, 떠. 아, 렉 심해. 쓱, 어, 클라스죠? 일단 나무를 캐야 돼. 나무를 캔다. 쓱쓱쓱쓱쓱. 오호, 나무를 목재로 바꾸고요. 이것도 하나의 실력입니다. 실력. 나무를 캐요. 나무를 캐고 떠, 떠. 나무를 캡니다. 실력. 이것도 엄청난 클래스죠. 보셨으니까 이렇게 할 수 있죠. 기본템. 여기에 어, 보시면 이게 쓱. 오케이. 이게 가죽이 필요하거든요. 가죽. 일단 처음에 악마 열매를 먹고 시작해야겠어. 소야, 소야, 어디 있니? 일단 이거 곡괭이 만들고 부셔, 부셔. 부시고. 어, 돌, 돌, 돌. 어, 저기 있다. 나이스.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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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오케이. 오케이. 쓱, 쓱, 쓱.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어쩌? 응? 아, 렉 때문에 실패한 거예요. 제가 점프를 못하는 게 아니라니깐요.
점프피야?
아니. 슥슥 먹고요, 먹고요. 짜! 응? 응. 아, 맞다. 나 스마트 무빙 스크립트 있었지? 음, 영. 오, 야, 클라스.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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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안 와? 안 와? 이게 어디서? 이게, 이게 어디서? 와, 나이스. 나이스. 돼지고기, 아, 나이스. 닭고기만 안 먹으면 되죠. 닭고기만 안 먹으면 되지. 두 번 컷이네, 두 번 컷. 올라가고, 올라가고, 아야. 아프잖아. 올라, 올라가고. 슥슥슥슥, 아. 여기도 이렇게 올라가고, 쏘쏘쏘쏘쏘, 누구보다, 아, 나이스. 올라가고, 야하. 저기 쪽으로 갈까? 쏘쏘. 여기 동물도 많다. 먹자, 먹자. 소가죽 네 개만 나오면 되는데. 악마 열매를 하나 먹고 시작을 해야. 네, 그거죠. 아, 히. 넌 내, 어, 함정 안에 빠졌다고 그래. 내 함정 안에 빠졌어, 너. <laughs> 어리석. 와우. 야, 명당. 오케이, 저기 있다. 일단 사냥. 사냥 클래스죠. 아다. 사성. 일단 하나 먹고, 거기 안 걸리니까. 어차피. 어, 나이스야. 나이스. 아, 나이스야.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 어레. 내 걸리잖아, 돼지. 야, 소. 응? 야, 소, 소, 있다, 소. 있다, 소. 아이. 아이, 가죽이나 나와야지, 가죽. 가죽, 아이. 아, 가죽, 가죽, 가죽. 아, 나이스 가죽. 가죽 클래스죠. 가죽. 아이, 넌 곧 밥이나 내라. 여기서 한 마리도 안 나왔어. 아, 가죽. 아, 아, 이거. 가죽 세 개만 있으면 되는데, 가죽 세 개. 세 개. 세 개만 있으면, 넌 이미 내 궁지 안에 빠졌지. 아래. 렉이 너무 걸리지. 이렇게 하는데 고수입니다. 뭐지? 고기가 나온 것 같았는데. 기분 탓인가? 알레, 알레 걸려. 아, 열매 하나 먹고 시작해야 되는데. 아, 어렵네, 이게. 가죽 하나밖에 못 얻었어. 음, 옛날에는 가죽 짱 많이 나왔는데. 그냥 소만 잡으면 가죽 나오지 않았나요, 옛날엔? 옛날 마크에선? 저게 소가 있나? 잠깐만. 어디있어, 어디있어. 시야. 있네. 시야 이렇게 하고, 크기. 크기를. 이거. 아. 야, 엄청 큰데? 일단 이걸 이렇게 버린 걸 이렇게 조절을 해야겠다. 이 정도가 적당한 거. 어, 저기 스켈레톤. 스켈레톤이다, 스켈레톤. 저기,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소, 다 사냥했나? 야, 가, 가라고. 야, 한 대 맞고 싶냐? 아, 내가 맞았. 아, 한 대 맞으면 렉 걸린다고 나. 야, 나 렉 걸려. 소도. 음, 느린 것 같아. 저기 있다. 소야, 너 가죽 세 개만 나오면 좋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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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한. 이씨, 너 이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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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프잖아. 응? 한방 컷. 수고. 스켈레톤 활 쏘는 애다. 활 쏘는 애. 버리고 여기에서 다굴. 일단 여기로 한번 이렇게 빠지고요. 여기로 일단 여기로 빠져야겠어. 응? 일단 여기 이거 설치하고. 하, 이거 뭐야 이것들. 일단 이걸 얻기 위해서 이걸 얻기 위해서 이렇게 이거 필요해. 아, 이게 뭐지? 아, 이렇게 이렇게 놀라운 거 같고. S. 많이 아팠어. 음, 뭐지?
아빠.
그럼.